한반도를 덮친 북극발 한파로 전국이 꽁꽁 얼어붙었는데요. 우리나라의 이런 추위 정도는 꽃샘추위 수준이라고 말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하얼빈인데요. 이번 주 금요일부터 동계 아시안게임이 이곳 하얼빈에서 시작됩니다. 한낮 기온이 영하 22도라는데 우리 대표팀은 동장군을 이겨내기 위해 컨디션 관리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최영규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추위에 식당 문에 서리가 내려앉았고 거리의 시민들도 온몸을 꽁꽁 싸매고 다닙니다. 성화봉송 주자도 두꺼운 외투에 모자로 무장해봤지만 입에서 입김이 절로 나옵니다. 8년 만에 열리는 이번 동계아시안게임 개최지 하얼빈은 햇빛이 쨍쨍한 한낮에도 영하 22도밖에 안 되는 중국에서 가장 추운 도시입니다. 밤에는 영하 30도까지 떨어지는 얼음의 도시에서 우리 선수단은 중국의 텃세와 함께 추위도 이겨내야 합니다. 숙소 등 실내는 난방 덕에 영상 20도를 유지하지만 바깥과의 온도차가 50도나 될 정도로 선수단 컨디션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경기장으로 갈 때 입을 외투에 두꺼운 바지는 물론 개인 방한용품까지 한국에서 챙겨왔습니다.
잘 때 추우면 안 돼서 전기장판 챙겼고 그리고 모자도 많이 챙기고 목도리도 따뜻한 걸로 챙겼습니다.
선수들은 뜨거운 열정과 땀으로 추위를 이겨내 종합 2위를 수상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추울 때는 뛰면 땀이 납니다. 그래서 좀 추울 때는 웬만하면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16년 전 안중근 의사처럼 하얼빈에서 태극기를 휘날리겠다고 다짐한 태극전사들은 오는 8일부터 본격적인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MBN 뉴스 최영규입니다.